현 세대는 방향을 잃은 시대다. 도덕, 윤리, 법치도 모호하고 정의, 균등, 공정만 부르짖고 거짓말, 궤변만 늘어놓는다. 정치인들은 야합술수, SNS 정치, 이익 집단 속에 죽고 사는 안보, 먹고 사는 경제 문제도 공짜만 즐기고 투자는 소홀히 넘긴다. 농경산업사회 때는 그래도 살만했다. 꿈이 있고 인심이 후했고 노사간에도 소통이 되었고 정치도 카리스마가 넘치는 삼김 보수 리더십의 통합이 되었다. 아들 선호, 장남 우선 속에 문중 제사 족보와 여러 형제 속에 결혼, 출산, 우애를 나누며 살아왔다. 지식정보사회가 되면서 결혼, 출산, 직업도 능력고시 사회로 변해갔다. 형제도 없고 딸아들 구분 없고 오히려 딸을 더 좋아하고 사촌도 멀어지고 인성보다 지식이 우선되고 밥 못하는 석박사 며느리, 설거지, 애 보는 아들, 처갓집에 더 신경 쓰는 아들, 벌처 문중제사도 주관자가 없어지고 자식에게 안 물려준다는 부모들, 유아기부터 고도의 경쟁, 나 홀로 살다 간다는 처녀 총각들, 원룸이 성행하고 1인 가구는 늘어가지만 인구는 매년 줄어간다. 368개 대학이 5년 내 반 정도 줄어든다는 말이 나온다. 부모 되기는 쉬워도 부모답기는 어려운 시대. 무지하고 돈 없는 부모는 설 땅이 없다. 아파트마다 잔치, 집들이, 생일이 없어지며 삼촌 고모가 없어 가족 모임이 없다 보니 필요없는 교자상, 병풍, 밥상이 수북히 버려지고 있다. 노인들도 젊어선 주산, 문명시대엔 능력이 있었지만 컴퓨터 문명 교육을 받지 못해 젊은이들에 비해 순발력도 이해력도 앞설 수가 없다. 역이나 터미널에 갈 때도 집에서 예매하는 젊은이, 줄을 서서 헤매는 노인들을 볼 수 있고 식당도 젊은이는 맛집 찾아 예약하고 할인 쿠폰으로 싸게 먹는데 노인들은 뒷골목이나 단골집만 찾고 은행도 젊은이는 이율 높은 은행 인터넷 가입 우대금리를 받는데 노인들은 번호표 뽑고 줄 서서 기다린다. 지하철도 남녀노소 핸드폰만 보고 있어 거들떠보지 않는 젊은이 옆에 서 있는 노인이 되려 민망하여 출구 쪽으로 피하는 시대다. 앞으로 아버지도 필요 없고 선생님도 필요 없고 심판도 운전사도 필요 없게 되어 직업종 200여 개가 없어진다고 한다.
예식장 풍경도 줄이 없이 컴컴한 곳에서 노래와 괴성을 지르고 부모 자식들 편지를 읽고 하객들은 밥표를 받아 부지런히 먹고 나온다. 장례식장에도 조화만 서 있고 상여도 필요 없이 자동화된 화장률 90%인 세상에서 한 줌의 재가 되어 한 구덩이에 넣은 낙골묘나 책장 같은 추모관에 안치되면 끝나는 세상에 우린 살고 있다. 인생살이에 정답은 없다. 세대에 따라 흘러가고 순응해 가야 풍속에 따르는 것이다. 슬퍼하거나 비관할 필요도 없이 현 세대를 고찰할 뿐이다.